I will see me catch you later. Yeah, yeah. Let me take a photo too.
Yeah, sure.
나도 이현님하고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데.
Don't touch it, don't touch it. <laughs> We will touch it when we win it.
만지지 못했네.
위원님 보시니까 어떠세요? 빅이어?
저는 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들을 뻔했다가 말았죠.
<laughs>
우리 그
아, 네, 손흥민 선수가 들 수 있겠죠?
이천오 년도에 우리가 그 에이씨 밀란한테 지는 바람에 결승 못 가서.
아, 아,
손흥민 화이팅!
<laughs> 어,
갑자기
이런 건 컷인데요? 오케이 컷인데 이런 거?
이게 아니다 왜?
<laughs> 많이 친해지셨나요, 위원님?
위원님과 축구 이야기도 많이 했지만 뭐 굉장히 좋으신 분입니다.
<laughs>
저도 모릅니다.
그건 정말 모르죠.
예, 정말 모르는데 아, 뭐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리버풀이 지금 뭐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당연히 이제 앞서 있어요.
예. 예. 아. 네네.
그거를 인정해야 될 것 같고, 또 이제 결승전이라는 어떤 그런 뭐 특수성이 있으니까 그 결승전의 특수성을 좀 기대해 봐야 되는 토트넘, 뭐 이 정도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음.
혹시라도 이제 그 균형을 잃을까 봐 걱정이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제가 그러면은 뭐 좀 무례하긴 하지만 옆구리 이렇게 한번 찌르는 걸로.
예, 그때마다. 네네, 옆으로 찝으면 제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원래대로 이 공정한 해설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